역시 개록실은 모기가 많아. 아니 이런 무슨 기대감 자체가 없는데 연락해줘야 되잖아. 아니면 아니다. 오늘 안 한다. 뭐야 이거. 사실 뭐 게임을 거기서 한다고 해도 뭐 나랑 관련된 구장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뭐 이득 들어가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 돈 생기는 것도 없고, 그럼 얘기를 해줘야지. 본인이 <clears throat> 같이 가자고 했으니까 예, 같이 뭐 못 갈 수도 있잖아. 그러면 혼자 할게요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보통 소시민들의 특징이에요. 일단 본인들이 부탁해놓고 본인들이 갑자기 가성비를 따지는 거야. 가성비를. 그다음에 나를 대하는 대부분의 사람들 태도가 안테나예요. 안테나. 알고 있지 않느냐. 안테나로 소식, 정보. 왜 뭐 자기한테 위해를 가, 가하는 걸 뭐 안 하기 때문에 얼굴 내가 탈이 좋잖아. 맞죠? 안테나를 열면서 가성비를 따져. <clears throat> 제 입장에서 솔직히 원하는 대로 말을 해줬어. 그러고 끝나면 돼. 안테나 역할을 해줬다고. 여기가 좋고 여기가 좋고. 그러면 거기서 끝나면 되는데 본인이 이- 입으로 얘기를 했잖아. 그게 덕담처럼 얘기했는지 안 되는지 나보고 알아서 판단하라고. 그러면은 바쁜 다음에 같이 가요. 자, 같이 가요라고 한 지가 지금 한 시간이 넘고 두 시간째예요. 이게 뭐냐고 이게. 아니, 기대감이 없다니까. 설사 같이 간다고 해도 나한테 뭐 득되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아, 근데 대부분 그래요 이거야. 내 손님도 아니고 손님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. 근데 안테나 세운 대로 해줬잖아. 그러면은 알려줘야 될 거잖아. 같이 못 갈 것 같으면은 이제 혼자 할게요. 이렇게. 뭐야 이게.
拿着药拿药。 <laughs> 你别看这一买了二十多万，压完就给你十万块钱。
对啊，你这对二十万对吧？
啊，这个都那二十万都，你别看这新的二十万都。
我对对对还有对吧？然后我开出来一个
<clears throat> 답답합니다.
我给你。
자, 여기까지 또 하고, 어, 멈춰보겠습니다.
我咋根本都不看路。